윤석열 대통령 구속에 반발한 강성 지지자들이 19일 새벽 서울 서부지법에 난입한 사태가 벌어지자 구속 수감 중인 윤 대통령도 메시지를 했다. 윤 대통령 변호인단은 이날 보도자료를 통해 윤 대통령은 서부지법에서 발생한 상황을 전해 듣고 매우 놀라며 안타까워했다며 많은 국민의 억울하고 분노하는 심정은 이해하나 평화적인 방법으로 의사를 표현해 줄 것을 당부했다고 밝혔다. 이어 윤 대통령은 경찰도 강경 대응보다 관용적 자세로 원만하게 사태를 풀어나가길 바란다는 뜻을 밝혔다고 전했다. 한편 고위공직자범죄수사처는 19일 구속 뒤 첫 조사를 위한 출석 요구에 불응한 윤 대통령에게 20일 오전 10시로 조사 일정을 재통보하기로 했다. 공조수사본부는 이날 공지 문자를 통해 윤 대통령이 공수처 조사에 출석하지 않았다며 공수처는 금일 중 피의자 윤석열에 대해 내일 오전 10시 출석을 통보할 예정이라고 밝혔다. 이와 관련 윤 대통령 측 윤갑근 변호사는 이날 기자들의 질문에 공수처에는 더 이상 말할 게 없다고 밝혔다.